변호사님, 항소기간이 삼 일 남았습니다. 항소장에다가 항소이유를 어떻게 작성해야 되나요? 안녕하십니까. 변호사 송준호입니다. 오랫동안 민사소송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영상 앞에 말씀드린 질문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항소장을 작성할 때 어떻게 항소이유를 작성을 해야 되느냐 말이죠. 이러한 질문을 받으신 분들은 일 심 판결에서 패소하신 분들일 겁니다. 다들 아시죠? 항소기간은 판결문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라는 것을 말이죠. 십이월 오일에 판결 선고가 있었고 판결문을 십이월 구일에 송달받았다면 그로부터 십사 일 뒤인 십이월 이십삼일이 항소기간 마지막 날이 됩니다. 이날까지는 항소장을 제출하셔야 됩니다. 어디에요? 그 판결을 선고한 법원이 말이죠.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판결 선고가 있었다면 서울중앙지방법원에다 하셔야 되고요. 서울고등법원에다가 제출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런데 항소기간 십사 일 이내에 항소장을 제출하라고 하니까 막막합니다. 일 심 판결에서 패소했기 때문에 억울한데 여기에 시간도 촉박하기 때문입니다. 저와 같은 법률 전문가에게 판결문을 제시하고 상담받을 시간도 필요하잖아요. 누가 전문가인지 찾아야 하고 또 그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야 됩니다. 그리고는 부족한 증거도 찾아야겠죠? 이 모든 것을 십사 일 이내에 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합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원고는 일 심 판결에 불복하여 항소합니다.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. 뭐라고요? 원고는 일 심 판결에 불복하여 항소를 제기합니다. 라고 말이죠. 일단 항소를 제기하면 소송 기록은 일 심 법원에서 이 심 법원으로 올라가게 되는데요. 이 심 법원에 올라가게 되면 그때 사건 번호가 나오게 됩니다. 구체적인 항소 이유를 담은 서면은 바로 이때 제출하셔도 됩니다. 항소 이유서, 준비서면 등 서면의 이름을 구애받지 않고 제출하시면 됩니다. 항소장을 제출하고 이 심 법원 사건 번호가 나올 때까지 시간이 약간 걸리게 되는데요. 그때 여러분이 하실 일은 바로 저와 같은 법률 전문가에게 전화를 하셔서 전략을 짜시는 일입니다. 오늘 영상의 요지는 판결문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어떻게든 항소를 제기합니다 라는 글자가 담긴 서면을 제출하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항소와 관련하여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전화를 주시길 바랍니다. 제가 어떤 부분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전화 주십시오. 그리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.